안녕하세요, sera입니다. 소소하지만 꽤 괜찮은 팁 삼 탄, 색연필 아껴서 깎는 방법입니다. 예. 어, 이게 진짜 진짜 소소해 보이지만 어, 색연필 입문자분께는 꽤 괜찮은 팁이 될 듯 싶습니다. 색연필이 꽤 비싼 미술 도구인데요. 이게 한 자루에 비싼 곳은 이천 원이 넘게 판매하더라고요. 뭐 폭풍 검색으로 싼 곳 싼 곳 찾아도 천팔백 원은 넘더라고요. 음, 저 같은 경우 작품 하나 할 때 베이스로 사용하는 색연필은 한 자루 뚝딱 사용해버리니 아껴 사용할 수밖에 없는데요. 그래서 제가 선택한 방법은 색연필을 잘 깎자입니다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제가 진짜 많은 브랜드의 수동 연필깎이를 사용해 본 결과 가성비 갑이면서 보태니컬 아트를 하기에 최적의 상태로 연필심을 깎아주는 연필깎이는 모닝글로리 듀얼 연필깎이였습니다. 연필깎이도 소모품이라 가격이 세면 부담스러운데요. 이 연필깎이는 가격도 착합니다. 그리고 가격이 약간 비싸지만 비슷하게 괜찮은 제품으로는 파버카스텔 핸들 연필깎이도 가성비 대비 꽤 괜찮은 제품이었습니다. 보태니컬 아트를 할 때 심 길이는 이 정도로 길게 깎아줘야 하는데요. 이건 CARL CP 삼백이란 제품인데요. 색연필 전용이라서 사봤는데 보태니컬 아트 하기에는 별로였어요. 심을 깎아서 비교해 드릴게요. 보시면 위에 게 모닝글로리 듀얼로 깎은 심입니다. 차이가 보이시죠? 하나 더 소개해드릴 연필깎이는 스테들러 회전식 연필깎이입니다. 이건 심은 원하는 만큼 깎이는데 가격이 일단 너무 사악하고 제일 별로였던 건 인터페이스가 최악입니다. 제가 색연필을 어떻게 깎아서 사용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우선 이렇게 돌돌이로 심을 길게 깎은 색연필로 찹찹찹 색을 칠하다가 심이 닳으면 커터칼로 요래요래 심만 살살 갈아서 뾰족하게 만든 뒤 다시 찹찹찹 색을 칠하고 마지막으로 이 작은 수동 연필깎이로 심 위주로만 살살살 깎아서 사용합니다. 어, 이걸 반복하는데요. 생각보다 많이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하나 더 소개할 게 이 사포인데요. 아주 고운 사포를 사용해서 심만 갈아서 사용하기도 합니다. 이게 효과 대비 커터칼이나 작은 수동 연필깎이가 더 효율적이라 저는 개인적으로는 선호하진 않습니다. 제가 나름 깔끔한 편이라 아, 가루가 날리고 손이 더러워지고 무엇보다 능숙하게 갈지 못하면 심만 달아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 선호하진 않습니다.
어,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가장 큰 득템은 이 파버카스텔 애플 연필깎이였는데요. 요게 요게 꽤 괜찮은 물건입니다. 제 영상 중 파버카스텔 수성 색연필 리뷰 영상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작은 연필깎이에 수성 색연필이 구멍에 안 맞아서 난감해 했었는데요. 그걸 해결해준 연필깎이입니다. 파버카스텔 수성 색연필 사용하시는 분들은 파버카스텔 애플 연필깎이 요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깨알 정보였습니다. 자, 오늘은 색연필을 아껴서 깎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. 어, 소소하지만 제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. 또 만나요. 안녕.